안녕하세요. 오토그루밍 페페횽입니다. 네, 저희가 시리즈를 준비했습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우리 놀이터 주인장이죠. 미니씨가 이렇게 세차하는 모습을 보고서 이렇게 중계를 해드렸는데, 아, 이거는 정말, 이거, 막 무슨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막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는 안 되겠다. 그래도 우리 놀이터 주인장인데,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 미니씨를 어린아이 한글 가르치듯이 하나하나, 예, 짚어가면서 이렇게 교육을 해드리려고 이런 시리즈를 마련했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주인공 미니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루밍을 도와주시는 분들이에요. 독일 프리미엄 코팅제 코팅의 정석 큐피온. 저도 30분 만에 시공했어요. 셀프 시공이 가능한 다목적 플로어 매트 디몬스 플로어 매트. 믿고 쓰는 세차용품 센샤, 전세계 최저가로 만나보세요. 오토그루밍 초보 세트, 세차용품은 어디에서? 디스토어에서.
안녕하세요, 미니입니다.
도대체 왜 그런 거죠?
아, 근데 저도 사실 속았어요. 그날 제가 직접 세차를 한 줄 모르고 저도 피해자입니다. 김 대표님이 저를 속였어요.
아니 뭐 그럴 수는 있어. 근데 또 그 영상을 보면서 또 재밌었다고 또 막 그랬다며요?
아, 근데 제가 조금 귀엽더라고요. 아니, 근데 장난이고 저도 이참에 좀 세차를 A부터 Z까지 제대로 배워야겠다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저도 이 우리 미니 씨가 제대로 배워야 되겠다 그 영상 보면서, 아, 어쩌면 이럴 수가 있지. 이 대학 나오셨잖아요.
아, 그럼요.
예, 그러니까 정규 교육을 다 받고서 이렇게 하신 분이 세차를 그렇게 하셔도 되나 싶을 정도로, 예, 그렇게 세차를 하셔갖고 제가 깜짝 놀랐고요.
4년제. 네. 인서울. 네.
그러면 정말 왕초보, 이렇게 미니씨처럼 근본 없는 생초보들이 왔을 때 처음부터 하나하나 뭘 해야 되는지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내 최고 자동차 애프터마켓 전시회 2019 오토살롱 위크가 10월 3일부터 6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개최됩니다. 자동차와 관련한 모든 것이 없는 것 빼고 다 있다고 하네요. 오토그루밍도 참가합니다. 많이들 놀러오세요. 네, 세차장 들어오시면요, 첫 번째로 이렇게 drying zone에다 차를 이쁘게 세워놓고선 차에 이제 달리면서 이제 온 열들이 있잖아요. 엔진 열을 식혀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사실 세차장을 왔는데 바로 베이 안에 들어가지 않고 drying zone에 세워놓는 이유가 따로 있나요?
이게 저희가 셀프 세차장 기본 매너 뭐 그런 데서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요. 저 베이 안에 들어가갖고 그렇게 본넷 열어놓고선 한참 동안 기다리면은 저길 이용해야 되는 분들이 이용을 못 하잖아요.
네.
그래갖고 이렇게 drying zone에서 차를 식혀줘야 되고, 또 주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drying zone도 꽉 찰 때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살짝 뭐 공터라든가 주변에서 열을 다 식힌 다음에 들어와 주셔야 돼요.
네. 근데 저는 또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 제 나름대로 본격적인 세차를 하기 전에 예비 세척을 한다고 막 물을 이렇게 뿌렸거든요. 열 식히려고. 열을 식혀줘야 하는 세척을 해야 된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열을 물로 세척을 해서 열을 식힌다고?
어머. 근데 약간 영상 보니까 거의 욕하시더라고요.
아, 저도 모르게 나왔어요. 이게 제가 뭔가 이 안에 있는 걸 잘 못 숨기는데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해갖고 저도 모르게 여기 빡 튀어나오고 어머 했는데, 이 절대로 차가 뜨거운 상태에서는 차 도장면에 물을 뿌리시면 안 돼요.
아, 네. 네.
왜냐면 그렇게 물을 뿌리시게 되면 걔네들이 막 물이 말라요 말라요 막 그랬잖아요.
네. 아, 구정물이 그래서 계속 남아있었어요.
네, 그죠?
근데 저 특이한 거 발견했어요.
특이한 걸 발견하셨대요.
여기를 분명히 거품으로 닦았는데 거품이 사라지고 꾸정물만 남았네?
닦았는데.
그렇죠. 얼룩이 남았죠.
그치? 뜨거우니까 얘네들이 그냥 금방 말라버리는 거예요.
아, 아.
그러면 얘가 닦았는데도 이 위에 남게 되고 뭐 그런 거거든요.
음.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달려왔잖아요. 달려온 지 얼마 안 되니까 참 굉장히 뜨거워요.
그쵸, 네. 네.
지금 본넷에서 열기가 느껴지는데 실제로 얘가 얼마나 뜨거운지 한번 이렇게 최첨단 시스템을 이용해갖고
맞아요. 네. 최첨단 시스템이요? <laughs> 뭔가, 아.
최첨단 시스템 이용해갖고 얘가 과연 얼마나 뜨거운지 한번 볼게요.
네. 아, 알겠습니다.
이게 보통 자동차들은요, 이 뚜껑을 열려면 운전석 쪽으로 가면 돼요.
네. 네. 본네트 여는 거죠?
네, 본네트 여는 건데 이렇게 운전석 쪽으로 가면요, 얘는 이제 요쪽에, 네, 여기에 있는데 여기에 있는 차도 있고 요쪽에 있는 차도 있고 차마다 다른데 보통은 요 동네에 어디 만지면 나와요.
네. 네. 아, 이쪽 붙어있죠? 네. 아.
그럼 이렇게 딸깍 하면은 딸깍 한 다음에 이렇게 이제 요것도 보시면은 안에 이렇게 건드리면, 예, 뭐가 있어요.
소리 나는데요? 네. 네.
이렇게 안에, 예, 여기서 딱 이렇게 요 손잡이를 이렇게, 예, 안 본 걸로 할게요.
저 이거 알아요. 걸려가지고. 아. 헐.
여기는 안 본 걸로 할 거고, 예, 이렇게 손잡이를 들어서 열면 이제 뚜껑이 열리는데 지금 엄청, 예, 엄청 뜨겁잖아요.
네. 네. 너무 뜨거운데요? 네.
지금 보시면은, 네, 이렇게 찍어보면 지금 60도가 넘는 엄청 뜨거운 지금 상태예요.
네. <gasps>
왜냐면 우리가 60도라고 하면 별로 안 뜨거운 거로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 목욕탕에 온탕이 40도거든요.
네.
그러면 온탕 우리 처음에 들었을 때 아 뜨거워 하잖아요.
그쵸. 네.
굉장히 뜨거운 상태예요. 그래서
음.
이렇게 자연 바람을 이용해 갖고 이 뚜껑을 열어놓고 얘가 좀 더 빨리 식을 수 있게끔, 그리고 이제 뭐 남는 시간 이용해 갖고 실내 세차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뭐 처음 딱 왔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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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처음 왔으면 우리 카드도 없고 뭐 카드 구입도 하고 우리가 세차를 할 준비를 하면서 이제 차 오염이 어디가 어떤지, 뭐 예를 들면 이제 벌레가 많은 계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벌레들이 많이 있구나 뭐 그런 것도 봐야 되고 하잖아요.
그쵸. 네. 네. 음. 네. 음.
그런 상태 체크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돼요.
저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렇게 본네트 열잖아요.
네.
그럼 몇 분 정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네. 그거는 얘가 열이 충분히 식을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돼요.
아, 그냥 이렇게 조금 대충 봐서.
네, 이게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이게 최첨단 시스템을 이용해갖고 이제 이 온도가 떨어지는 걸 눈으로 이게, 네, 수치로 이게 또 확인할 수가 있는데 뭐 이게 다들 들고 다니는 건 아니잖아요.
아. <laughs> 그치, 그치. 어. 네.
그러니까 네, 이렇게 손을 댔을 때 뜨거운, 지금 아직까지 열기가 느껴지잖아요.
처음 봤어요. 아, 이건 안 된다.
뜨거운 열기가 좀 식었을 때, 그래서 아 얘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어느 정도 시원해지면, 시원해지진 않더라도 이제 열기가 덜해지면 이 도장면에 전해지는 열기는 더 이제 적잖아요.
네. 음. 없다. 어. 낮아지는 거예요? 네.
예, 그럴 때까지 기다렸다가 쓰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 식을 동안 우리가 요 차 상태를 오염이 어디가 뭐 어떤 게 있는지 그런 것들 하나씩 좀 볼게요.
네.
흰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타르나 그런 것들이 있는 부분을 좀 많이 확인해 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더러워요.
네, 요런 오염이 있는 것들, 그리고 이런 오염들이 뭔지, 예, 확인 좀 해봐야 돼요.
네.
그 만지면 안 돼요.
아, 안 돼요?
아, 이 생초보라 부르.
아.
절대로 차에 손을 대려고 하지 마세요.
범죄 현장인가요?
아, 그런 것까지는 아니고. 네.
알겠습니다.
요렇게 이제 하부 쪽엔 물 튀잖아요.
네.
그래갖고 이 비길에 주행을 하신 것처럼 이렇게 지금 오염이 있어요.
그쵸? 네.
요런 것들 잘 확인하시고, 이제 요런 SUV나 해치백으로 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요런 뒷부분이 엄청, 예, 엄청 더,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가 엄청 더러워져요, 근데. 네.
예.
아.
그 해치백의 숙명이니까 그거는 그냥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
네. 네.
근데 전체적으로 그렇게 더러운 상태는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제 내가 어떻게 해야지라는 프로세스를 정할 때 그냥 기본적인 세차만 하면 되겠구나라고 지금 정하시면 되고요.
음. 음. 음, 음. 음.
이제 뭐 차 상태는 요로 요로 하니까 얼른 가갖고, 예, 카드 하나 사오세요.
네.
카드 사고, 카드 걷어놨어.
저는 카드가 있어요.
처음 왔다며.
여기 마스터카드. 여기 저희 모토카 워시 사장님께서 저에게 이 블랙 카드를 주셨습니다. 간지나죠? 원래 VIP들은 블랙.
네, 우리 미니 씨가 또 모르겠어요. 주셨는지 삥 뜯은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우리 부천의 hot place죠. 네, 모토카워시 사장님께서 마스터카드를 이렇게 제공해 주셨다고 하니까요. 요거 갖고 저희가 세차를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자, 이제 세차를 하려고 이렇게 베이 안으로 이제 들어왔는데요. 지금 이렇게 손을 위에다 올려놓으시면 확실히 아까랑은 다른, 이거 만지지 말고, 만지지 말고, 예, 절대 만지지 말고, 예.
아, 맞다, 맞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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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식었어요. 식었어요. 네.
어떡하지 너?
이렇게 식은 걸 확인할 수 있잖아요. 예, 이렇게 식은 상태에서 세차를 하면 되고요.
네. 음.
또 요 본넷, 이 엔진룸이 식은 것도 중요한데 한 가지 더, 요 자동차 휠 있잖아요.
음.
휠 같은 경우에도 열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휠은 왜요?
자, 보시면은 이 휠이 안에 디스크 로터가 있잖아요.
네.
브레이크. 요쪽이 이제 굉장히 열이 많아요.
아. 네.
우리 그러니까 밟고 쓰고 밟고 쓰고 막 그러다 보면 굉장히 이게 여기가 뜨거워지거든요.
음.
그래서 얘가 이제 바로 찬물이 닿게 되면은, 예, 그런 안 좋은 상황이 초래될 수 있고, 또 여기가 휠이 완전히 식지 않잖아요.
음. 아. 네.
그러면 이 본넷처럼 요 휀더 부분 있죠.
아, 요 부분.
예, 이 휀더 부분이 되게 금방 말라요.
네. 아.
지난번에 그 본넷에 때국물 이렇게, 묻었던 것처럼 여기도 굉장히 금방, 예, 물이 말라버리거든요.
맞아요. 계속 남고 이런 거. 네. 음.
그게 요 휠이 안 식었을 때. 그래서 지금 이렇게 확인해보면, 예, 최첨단 시스템으로 확인해보면 지금 32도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음. 음.
32도면 거의 지금 이 아까 온도하고 비슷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 식었다고 볼 수 있고, 요때 이제 세차를 시작을 해주시면 돼요.
음. 그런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약간 좀 장비빨 세우는 스타일이거든요.
아,
세차용품을 뭐를 구매해야 되는지 좀 궁금합니다.
이 처음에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clears throat> 이 예비 뭐 열을 식히기 위해서 물을 뿌리는 상태에서 뭔가 살라고 생각하면 일단 무조건 다 잘못 살 수밖에 없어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뭔가 막 다 이렇게 하고 해야지 해봐야 나중에 다시 다 버리고 딴 거 사니까요.
아, 그래요?
처음에 이제 기본적인 세트. 지금 분명히 요 장면, 요 질문을 넣은 거는 우리 김 대표의 개수작이 들어가 있는데 뭐냐면 바로 요쪽에다가, 예, 뭐 우리 오토그루밍 초보 세트가 판매 중, 뭐 절찬리 판매 중, 뭐 그딴 뭐 할 거거든요.
광고 타임. 네.
예. 근데 진짜 초보 세트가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정말 초보들이 처음에 딱 시작하기 좋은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음.
예를 들면 버킷, 그립 가드, 미트, 샴푸, 뭐 그 정도, 드라잉 타월 그런 식으로 정말 딱 필요한 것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갖고 그 정도로 사갖고 처음에 시작을 하시고 이제 아 세차를 하다 보니까 이런 이런 것들이 있네, 이거에는 뭐 이런 거 써야 되는 거 아니야 하는 상황들이 생겨요.
아, 네. 어.
근데 그럴 때마다 이제 하나하나 추가하시면서 구입을 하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 처음부터 너무 많이 사지 말고 그냥 일단 기초 세트만 좀 사고 추가를 해라.
어차피 다 버려, 안 써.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세차를 해야지 하고서 시작했다가도 나중에 아 이거 못하겠어 못하겠어 그럴 수도 있거든요.
네. 어. 아, 못하겠다.
예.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딱 기본적인 그런 세트로 시작을 하시고 차차 필요에 의해서 네, 늘려가라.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음. 조금씩 늘려라.
네.
알겠습니다.
네.